요, 요, 요 칼은 또 요 칼대로 무슨 맛이 있네.
예. 아, 그렇죠. 일단 각이 있으니까.
아, 음, 야, 요 모양을 잘 냈다.
그러니까, 예.
아, 맞네.
어, 각이 있으니까, 그죠? 예.
칼이 이리 가다 보면은 요 끝부분에서 싹 설리보자.
그러니까, 예.
안 그러면은 요를 당겼을 때는 항상 이리 서려야 되거든.
예. 음. 그렇지, 그렇지. 예.
이리 서려야 되는데 요 부분에서 싹 대붙기는 그냥 내가 이리 안 들어도 싹 되네.
음, 음. 예, 그, 그렇죠. 예. 음.
야, 이 칼 만든 사람이 식용 억수로 써붙네.
이렇게 했잖아요. 회칼만 만든다고. 사십 년 동안.
뭐, 보고 없어.
이거는 뭡니까? 지금?
보고.
아, 보고. 어.
또 여러,
딱 사용하면서 사용법을 알아봤다, 그죠? 워낙 고수니까. <laughs>
아, 이 사람이 칼을 하면서, 아, 요 칼이 끝에가 탁 잘린다.
음. 예.
안 그러면 우리 칼을 이렇게 자꾸 뒤에 들어줘야 되겠는데.
그렇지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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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음. 야, 이 칼이 안 들어도 중간에 탁 잘리고 만들어놨네.
예. 예. 요게 이제 기리츠케 규토 모양, 모양도 또 사용하기 좋고, 그죠?
이게 옛날 그와 한식 칼이 있지요.
예. 예, 예, 예.
우리나라 그 전통 한식 칼 보면은 모양이 완전 이렇게 돼 있잖아요.
예. 예, 예, 그렇죠.
좀 이거보다 각, 이거보다 각 좀 더 하지, 이제 반달 모양인데, 그거하고 비슷하게 만들어놨네.
그거하고 비슷. 음, 그, 예. 음.
이제 이리 만드는 이유가 이제 그냥 이리 썰이지 말았고, 이리 땡기라고 이제 일부러 칼을 갖다 이리 만들어놨네.
그렇죠. 예. 그러니까요. 그 요, 예, 용도에 맞게 딱 만들어놔.
원래 칼을 제자리에서 이렇게 짧게 이리 썰면 안 되거든요.
예. 예. 그렇죠. 예.
그럼 고기 힘이 들어가 있거나, 이 양반은 이제 그냥 이렇게 땡기기만, 땡기면 들어가고로 만들어놨네.
예.
그냥 이렇게 쭉 땡기면 바로 끊기게 되네.
예. 그러니까. 예, 예.
이 한식 칼도 그런데, 야, 이것도 그렇네. 이 사람 머리 잘 썼다, 이거.
<laughs> 잘 잘리. <laughs> 사장님, 뭐, 좋은 연장 오늘 또 하나 만났네. <laughs>
나는 이, 이, 이런 거 하면서 하면 이제 재밌어.
예.
고기를 막 썰어 주는 것도 썰어 주기지만, 예. 너무, 너무 맛있대. 아, 맞네.
하하.
음.
칼이 무, 무게감도 괜찮고.
그렇죠.
요런 거는 이제 안 바쁠 때 설모 희한하겠다.
예.
좀 큰 고기는 이런 거. 잡고기 이제 썰고 할 때는.
음.